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이되는 말, 독이되는 말 박명희입니다. 많은 어른들이 자녀보다 친구를 더 다정하게 대하는 것은 의아한 일인데요. 만약 자녀가 음료수를 흘리면 부모는 도대체 너는 왜 그러니? 좀 더 조심하지 않고서. 내가 어지럽힌 것을 당장 치워! 하고 자녀에게 말하죠. 그러나 만약 친구가 음료수를 흘리면 어떻게 말할까요? 걱정하지 마. 괜찮아. 내가 곧 치울게. 라고 말하죠. 자녀에게 보인 반응을 친구에게 보였다면 그 친구는 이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까요? 또 왜 부모는 친구에게 보였던 것과 같은 수준의 친절함, 민감함, 존중을 자녀와 의사소통할 때는 보이지 않는 것일까요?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지 못한 부모들은 일반적으로 자녀들에게 너무 많은 말을 하죠. 그들은 잔소리를 퍼붓고 불평하고 훈계하며 제안하고 충고하고 설명하고 또 설명합니다. 탄원하고 비판하며 꾸짖고 무언가를 상기시키며 위협하기도 하죠. 그리고 비웃고 설교하고 분석하며 빈정대면서 말합니다. 어떤 부모들은 자신이 항상 자녀보다 더 잘 아는 것처럼 행동하죠. 그들은 성급함, 심지어는 적대감까지 보여주며 자녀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해주지 않죠. 대부분의 어른들은 절대로 친구에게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는데도 말이죠. 만약 그랬다면 그들은 친구가 하나도 없을 것이니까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토마스 고든이 시작한 부모 역할 훈련을 뉴욕 타임즈에서는 하나의 거국적 운동으로 기술한 바 있는데요. 부모 역할 훈련의 첫 수업에서 강사들은 문제를 가진 아이들의 역할을 맡게 되고 부모들은 어린이의 여러 문제에 어떤 언어적 반응을 하는지 하나하나 정확히 기록을 한 다음 부모들의 반응을 수집하여 분석해 보았더니 부모들의 반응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래 열두 가지 의사소통의 걸림돌을 사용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명령이나 지시 또는 강요죠. 예를 들면 내 방으로 가 또는 그만 좀 시끄럽게 해. 이것은 따라하더라도 저항감을 느끼게 만드는 말이죠. 두 번째는 주의, 협박, 경고인데요. 그 짓을 그만두지 않으면 넌 매를 맞을 거야. 엄마를 방해하면 화를 낼 거야. 이것 역시 저항을 느끼죠. 세 번째는 도덕적 훈시나 설교인데요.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 방해해선 안 돼. 는 외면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하고요. 네 번째, 충고나 제안 또는 해결책 제시인데 예를 들면 친구네 집에 가서 노는 게 어떻겠니? 내 옷을 좀 치울 수 없겠니? 귀찮은 듯한 어조가 반항심을 불러일으켜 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가르침이나 논리적 설득의 말인데 예를 들면 칼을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은 예절에 어긋나는 거야. 책은 집어던지라고 있는 게 아니라 읽으라고 있는 거다. 는 논쟁을 일으키게 하고요. 여섯 번째, 판단이나 비판, 비난의 말, 즉 너는 몹시 조심성이 없구나. 너는 나쁜 아이야. 같은 비판의 말은 관계를 가장 나쁘게 만들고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말입니다. 일곱 번째, 칭찬이나 부추기는 말에도 걸림돌이 있는데 너는 언제나 친구들에게는 매우 친절하더구나. 그렇게 사려 깊지 않은 것은 너답지 않아. 는 식의 말은 조건이 붙어있는 칭찬이라 바람직하지 않고요. 여덟 번째, 욕설, 조소, 창피주기. 즉, 너는 남의 일에 참견이나 하는 놈이로구나. 그렇게 유치한 짓을 하다니 창피한 줄 알아라. 또 아이의 자존감에 상처를 주는 이야기죠. 아홉 번째, 해석, 진단, 심리분석. 즉, 형에게 질투심을 느끼는가 보구나. 내가 피곤할 때면 항상 넌 날 괴롭히는구나. 는 아이를 나쁜 아이로 판단하는 말이라 좋지 않죠? 또 열 번째, 안심시키기나 동정하고 지지하는 말인데요. 이런 말에도 걸림돌은 있지요. 내 감정에 대해선 걱정하지 말아라. 난 시끄러운 소리에 별로 불편을 느끼지 않는단다. 내가 왜 아기를 때리는지 이해할 수 있단다. 또는 오, 괜찮아 식의 말도 방종과 무관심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은 대화고요. 열한 번째, 캐묻기나 신문. 즉, 왜 그런 짓을 했지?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아니? 왜 라디오를 그렇게 크게 켜놓아야 하는 거지? 누가 너에게 그런 짓을 가르쳐 주었니?
등 왜라고 묻는 것은 비난이 섞인 메시지이며 열두 가지 걸림돌 중에 관계를 가장 나쁘게 만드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또 핑계를 대게 만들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고요. 마지막 열두 번째, 빈정대기, 돌려묻기, 후퇴. 즉, 텔레비전에서 그런 쓸데없는 것을 보는 것보다 책을 읽을 수는 없겠니? 밖에 나가서 노니까 얼마나 좋은지 한번 봐라. 이렇게 말 잘 듣고 조용한 아이들을 가지게 되니 정말 기쁘구나. 고막이 터질까봐 겁나지 않니? 하는 말은 빈정거리는 말로 들려서 기분이 나쁘죠. 이상의 열두 가지 걸림돌은 거의가 너라는 말로 시작된 너 전달법인 얘긴데요. 너 전달법, 즉 you 메시지와 나 전달법, I 메시지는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열두 가지 걸림돌을 사용하지 않고 그럼 어떻게 말해야만 효과적인 의사소통이 될까요? 분명히 좋은 방법이 있겠죠? 그것도 자세히 배워봐야죠. 왜냐하면 의사소통의 기술은 더 좋은 관계를 가지기 위한 가장 강력한 요소니까요. 여기 학교 일과 과제물로 인한 문제를 부모에게 이야기하는 열네 살 난 한 소년의 예를 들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걸림돌의 형태를 진단해 보시죠. 예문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숙제를 차분히 끝낼 수가 없어요. 숙제도 싫고 학교도 싫어요. 인생살이에 필요한 것은 하나도 가르쳐주지 않고 쓸데없는 것들만 가르쳐줘요. 나이가 차면 학교를 그만두겠어요. 이 세상에서 남보다 더 앞서가기 위해서 반드시 학교를 다닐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니까요. 네, 이와 같은 아이의 말에 다음에 열두 가지 대답들은 부모들이 보여준 전형적인 반응인데요. 들으시고 어떤 걸림돌의 형태인지 한번 맞춰보시죠. 첫 번째, 내가 학교를 그만두려고 하지만 나는 허용하지 않겠어. 는 네, 명령, 지배, 강요죠. 두 번째, 내가 학교를 그만두면 부모인 내게서 경제적 도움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는 경고나 위협이네요. 세 번째, 배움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경험이 되는 거란다. 는 설교나 훈계고요. 네 번째, 숙제를 하는데 계획을 세워서 해보는 게 어떻겠니? 는 충고나 해결책 제시네요.
다섯 번째, 대학 졸업생은 고등학교 졸업생보다 수입이 두 배나 더 된단다. 는 강의, 가르침, 사실 제공이고요. 여섯 번째, 너는 아직도 안목이 좁고 사고하는 것도 아직 미성숙해. 는 판단, 비판, 비난이네요. 일곱 번째, 너는 많은 잠재력을 지닌 훌륭한 학생이란다. 는 칭찬이나 부추김이죠. 여덟 번째, 너는 마치 깡패처럼 말하는구나. 는 욕하기, 비웃기고요. 아홉 번째, 너는 노력하는 것이 싫어서 학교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 는 해석이나 분석이고요. 열 번째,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 안다. 상급생이 되면 좀 괜찮을 거다. 는 안심시키기나 동정, 달래기이네요. 열한 번째, 교육도 받지 않고 무엇을 할 수 있겠니? 어떻게 살아가려고 하는 거니? 는 질문, 탐색, 신문의 형태이고요. 마지막 열두 번째, 식사 때에는 문제거리를 말하지 말자. 요사이 야구 연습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지? 는 회피나 전환, 분산이네요. 자녀에게 하는 의사소통 기술이 좀 어렵죠? 하지만 이러한 반응들은 부모 자녀 간의 관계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부정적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되지요. 그럼 열두 가지 걸림돌은 자녀들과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게 만든다. 방어적으로 만든다. 논쟁하려 하고 반격하게 된다. 무능하고 열등하다고 느끼게 된다. 화나고 분개하도록 한다. 있는 그대로 수용될 수 없다고 느끼게 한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에 대해 불신받고 있다고 생각하게 된다. 이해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끼게 된다. 감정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느끼게 된다. 방해받거나 거절당했다고 느끼게 만든다. 좌절되게 한다. 마치 증인석에 앉아서 반대 신문을 받는 것처럼 느끼게 만든다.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도록 만든다.
네, 오늘의 내용은 무척 어렵고 아니, 그럼 어떻게 이야기하란 말이야? 하고 당황하시기도 하겠지만 우리가 무심코 한 말이 자녀들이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나쁘게 만들고 아이의 자존감을 상하게 하여 온전한 인격으로의 성장을 방해하는 것이었다면 처음부터 다시 배우는 마음의 겸손함이 필요한 것 같네요. 어려운 문제는 다음에 계속 이어서 예화를 들어가면서 풀어갈 거고요. 오늘도 간단한 예화를 하나 들어볼까요? 철민이네 반 아이들은 이 학기 중간 평가를 치렀습니다. 시험 결과가 나온 날 철민이는 일 학기보다 올라간 자신의 점수를 엄마에게 빨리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에 집으로 갔는데 엄마가 안 계셔서 핸드폰으로 엄마의 소재를 확인한 후 바로 집에 빨리 오실 것을 부탁하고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엄마가 집에 도착하자 철민이는 자신의 점수를 알렸습니다. 아들의 시험 결과에 민감해 있던 엄마는 아들의 성적에 흐뭇해졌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아들의 이야기에 엄마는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엄마, 내 친구 규호는 나보다 평균 오 점이 더 높아. 그걸 어떻게 알았어? 서로 점수를 알려줬거든. 그리고 우리 반에 평균 백 점을 맞은 아이도 있다? 어? 아니, 누군 올백 점 맞는데 넌 시험 점수가 그게 뭐냐? 그리고 내 친구는 시험 점수가 너보다 좋은데 내 점수를 그에게 알려줬단 말이야? 아휴, 넌 왜 그렇게 머리가 나쁘냐? 자존심도 없니? 신나서 이야기하던 철민이는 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껏 자신감이 생긴 아이에게 엄마의 그 몇 마디는 상처를 주었죠. 아이는 자신의 점수뿐 아니라 단짝 친구의 잘 나온 점수, 그리고 만점 맞은 친구가 자기 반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러웠는데 말이죠. 그러나 남과 비교하는 데 초점을 둔 엄마의 눈에는 자신의 아들이 바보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죠. 엄마가 아들의 마음을 읽고 아이의 입장에서 요즘 내가 노력하는 모습에 감동했어 라든지 좀 더 노력하면 일 등도 하겠네 등 얼마든지 아이에게 용기를 줄 수 있었을 텐데요. 요즘 아이들은 버릇없고 이기적이어서 문제가 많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는데요. 하지만 아이들은 역시 아이라서 어른들이 잃어버린 순수함을 지니고 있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거나 어른과 달리 사심 없이 남의 일을 기뻐해 주죠. 그러나 부모의 입장이 되면 아이의 생각을 이해하기보다는 어른의 위치에서 말하고 요구하기 쉽죠.
그래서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는 때론 아이의 자존심을 긁게 되고 관계마저 멀어지게 만들기도 하죠. 오늘도 말씀 한 절 보죠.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케이씨엔 인터넷 라디오 방송입니다.